안녕하십니까. 국우석한의원 원장 국우석입니다. 오늘은 두개천골 자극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의 치료를 위해서는 약물치료, 수술치료, 심리치료, 그리고 물리적 치료가 동원됩니다. 넓은 의미에서의 물리적 치료에는 손으로 만지거나 비틀어주는 수기요법이 포함됩니다. 지금 한의원에서 추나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에서는 추나치료를 보험으로 처리해 줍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시범적으로 한방병원, 한의원에서 추나치료 의료보험 사업이 시범적으로 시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수기요법 중에서 특별히 머리뼈와 엉치뼈를 마사지하고 교정해서 병증을 호전시키는 치료법을 두개천골요법이라 합니다. 머리 덮개뼈는 8개가 있고 엉치뼈는 5개가 있는데 갓난아기 때는 이들 뼈가 견고히 붙지 않아서 손으로 만지면 움직여지지만 나이가 들면서 거의 완전히 붙어버립니다. 거의 완전히 붙어버렸다는 것은 약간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개천골요법 전문가들은 이 약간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으며 또 이를 이용하여 뇌척수액의 압력 변화에 따른 반응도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이론의 바탕으로 합니다. 심장에는 규칙적으로 뛰는 심장 리듬이 있고 폐에는 폐 리듬이 있다는 것은 거의 누구나 아는 상식에 속합니다. 그러나 이와 비슷한 제3의 리듬이 있다는 사실은 대부분 잘 모릅니다. 뇌와 척수를 싸고 있는 뇌척수액은 보통 120에서 150cc 정도 되는데 하루에 평균 500cc 정도가 혈관에서 새어나오고 또 같은 양이 혈관으로 흡수되어 들어가곤 합니다. 이 척수액의 분비와 재흡수의 리듬이 1분에 6회에서 10회 정도 되풀이됩니다. 두개천골요법은 세 가지로 세분됩니다. 첫 번째는 두개골 봉합부 자극 방법인데 이 방법은 관절 봉합부 이완 방법입니다. 특별히 굳어져 있는 봉합부를 수기로 풀어주는 접근법입니다. 두개골의 뼈와 뼈 사이의 상관관계를 정상화시켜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뇌막 자극 방법입니다. 관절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뇌척수막을 움직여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너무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는 머리뼈와 엉치뼈를 긴장을 풀어주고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반사 반응 이완 방법입니다. 두피나 관절 봉합부에 있는 반사 반응점을 자극하여 스트레스 신호를 억제해주는 방법입니다. 천골 자극, 뇌수막 자극, 반사 자극법을 다 동원한 두개천골요법을 SOT 요법이라 부릅니다. 두개천골요법으로 증상의 호전을 보이는 질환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종 만성통증, 두통, 악관절통, 불안증, 스트레스 연관증, 중풍 합병증, 간질, 이명증, 고혈압, 저혈압, 근육질환, 축농증, 발기부전, 천식, 변비, 난청 이와 같이 뇌신경과 천골신경이 부교감신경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이 부위의 자극이 신체 생리 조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임상에서 많이 응용되고 있습니다. 한방추나 치료가 이제는 자동차 보험에서도 치료를 인정하고 있고 올해부터는 지정된 한방병원과 한의원에서도 의료보험 급여 시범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모든 국민들이 한의원에서 추나 치료를 보험 적용받을 날이 머지않았음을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